월세 18만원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, 석적원룸 구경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구미를 사랑하고 구미에 사는 gusasa 입니다. 보증금 100, 월세 관리비 포함 월 18만원. 현관 입구에 배치된 주방을 지나 방으로 들어가 봅니다. 바닥은 장판이 아닌 데코타일 바닥, 도배, 조명 교체 완료. 포인트 천정, 벽걸이 에어컨, TV가 한눈에. 준공 후 10년 정도 된 원룸이 관리비 포함 월세 18만원이라니. 대박! 통풍창으로 된 붙박이장, 분리형 베란다, 환기 걱정 없는 욕실, 주방, 현관 일자형 구조. 환기창이 설치된 깨끗한 욕실. 보증금 100, 월세 관리비 포함 월 18만원. 이 가격에 이런 원룸 구할 수 있는 곳 전국에 과연 얼마나 될까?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미가 당긴다. 구미에 사는 사람들.